뭉치 영어의 영어 공부법 함께 하기 위해서 오셨는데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한국어는 음성 언어이기 때문에 발음이 나는 대로 써져 있어요. 그래서 보기만 해도 그 발음과 어떻게 읽는 건지까지 다 자연스럽게 알 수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영어의 알파벳이 쓰여져 있는데 그게 그대로 발음이 나지 않는다라는 걸 이해는 하면서 그 갭을 좁히기가 너무 힘들어 한다라고 많이 느끼게 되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특히나 듣기, 말하기가 힘들어요. 자, 오늘은 K 컨텐츠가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으면서 배우분들이 헐리우드 영화에 출연을 많이 하거든요. 어느 유튜브 비디오에서 그분들이 출연한 영화를 소개를 하는데 쓰여진 대로 한국말로 한국어로 표현을 해주니까 다시 한번 원어를 익혀야 되는 그런 과정을 겪어야 되고 이 두 발음 사이에서 혼란이 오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게 발음만 다르면 어떻게 좀 극복을 해보겠는데 아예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왜 느낌이 다르지? 호흡법과 내놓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편안한 가운데서 툭툭 내어놓으세요. 상대방이 들을 수 있게 소통하셔야 되잖아요. 라는 이 개념을 가지고 오늘 훈련할게요.
클라우드 아틀라스,
클라우드 아틀라스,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 닌자 어쌔신,
닌자 어쌔신, 아메리칸 드래곤, 워리어스 웨이,
워리어스 웨이, 이터널스,
이터널스, 더 마블스, 로스트, 어벤져스 2,
로스트, 어벤져스 2,
레지던트 이블 파멸의 날,
레지던트 이블 파멸의 날, 메이크 유어 무브.
메이크 유어 무브,
한국식으로 읽었구나 라고 들리잖아요. 구글로 치거나 챗GPT 같은 거 치면은 발음을 말을 해줍니다. 그런데 그 발음을, 원어민의 발음을 들어도 우리는 어떻게 똑같이 발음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Cloud Atlas 라고 할 거거든요. Cloud Atlas 라고 할 건데 클라우드 아틀라스와 Cloud Atlas 이 두 차이를 알아야 되잖아요. 어떻게 내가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 발음이 맞는 건지 점검하는 시간 가질게요.
클라우드 아틀라스,
클라우드 아틀라스,
클라우드 아틀라스 맞아요. 한국말로 클라우드 아틀라스. 어떤 분이 원어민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안 들린대요. 그 원어민 발성과 발음의 특징을 이해는 하지만 안 들린대요. 전부 다 이렇게 느낌이 난다라고 하더라고요. 무성, unvoicing이 너무 많은 느낌이 나서 본인이 듣기가 힘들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저는 힘을 빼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안 들린다라고 표현을 하는구나, 무성이라고 느끼는구나 라고 알면서 다른 분들한테도 혹시 이러신가요? 이렇게 훈련을 해볼게요 라고 했더니 조금 더 편하게 훈련을 하셨거든요. 발음이나 발성의 코어는 아랫배예요. 골반까지 내려가 있는 그 아랫배인 건 맞는데 거기를 엄청나게 힘을 주고 뭐 조절을 하려고 그런 걸 하지 마세요. 그냥 그 안에 있어요. 이렇게 해볼게요. 기침을 할 건데요. 목을 힘을 쓰지 않고 가짜로 기침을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을 해볼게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coughs> 목에다 힘주지 마세요. 목에 있는 여기는 다 열려 있어야 돼요. 제가 누누이 H 발음이 나야 된다라는 그 느낌은 꼭 가지고 계셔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배로 그 기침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해보세요. 저 안에다 놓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몸이 들썩거리면서 배 안에가 뿔떡뿔떡 하실 거예요. <coughs> 이건 성대가 울리면 안 돼요. 또 한 가지 알려드릴 거는 성대가 요 그 광대 내지는 저는 그 드라큘라 송곳니라 그러죠. 고쯤 가운데 여기가 성대라고 생각하시고 조절을 하시라고 하거든요. 말도 글로 하고 기침도 글로 하고 <laughs> 편안하게 있고 이거 훈련하세요 먼저. <laughs> 그러고 난 다음에 <laughs> 이거요. Cloud Atlas, Cloud Atlas. 이거를 알아서 조절하는 거예요. Cloud Atlas. 아틀라스 아니에요. AT예요. Glottal stop이죠. Cloud Atlas, Cloud Atlas. 배 안에서 나오는, 그리고 혀 안에가 억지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깊이서 나오는 데 편안한 이 느낌이에요. Cloud Atlas, Cloud Atlas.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
지아이조 전쟁의 서막.
이건 한국말이니까 편하셨어요? G.I. Joe. 영어로 할게요. G.I. Joe. DG예요. 혀끝이 D 자리에, 치조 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Joe. G.I. Joe. 훈련하는 거예요. <laughs> 이거를 해, 해 말할 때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호흡을 훈련하는 거다. G.I. Joe, G.I. Joe.
닌자 어쌔신.
닌자 어쌔신.
<coughs> 네, Ninja Assassin, sin. 이거가 신이 되시는 분들은 <laughs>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신. Relax한 은, 신 차이, 이 차이예요. Ninja Assassin, Ninja Assassin 하는 거는 다 입으로 긴장을 해서 만들어서 그래요. 그래서 신, C, I, C, I see you, C, 혀에 긴장이 들어가고 목에 긴장이 들어가면 I see you 이런 C, 욕하는 듯한 느낌이 나는 텐션 아시죠? 그 느낌이 나는 거고요. 길게 미세요. 이를 길게 하셔도 C 이렇게 턱과 여기 관절과 혀로 긴장을 하지 않은 <coughs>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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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달라요. Se, 달라요. 이게 에 나가는 긴장감 없이 푹 터지는 세 떨어지고 쓴 붙여서 할게요. Ninja Assassin, 세, 세 이렇게 나갔다가 힘이 툭 빠져야 돼요. Ninja Assassin, American Dragon, 메, 메, 에, 에, 어메가 어라는 모음을 발음을 한 거고요.
아메리칸 드래곤.
저는 많은 분들한테 어를 발음을 하지 마세요라고 하는데 자꾸 발음이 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니, 많은 게 아니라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툴툴 털고 기침을 해보세요라고 해요. <laughs> 매, 매, American Dragon, American Dragon, American Dragon, dra 이렇게 혀가 이렇게 알아서 하는데 dragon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dr, dra, dra 이렇게 근육을 긴장을 끌어버리거든요. 아니에요. Dra, dragon 배 안에서 <laughs> 하면은 혀가 방해가 되지 않게 R 발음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Dragon, dragon. <laughs> 기침하세요. 세게 말고. 제가 지금 셌나요? 살살 할게요. Dragon, dragon, American dragon. <laughs> American Dragon. 이 느낌을 가지는 거예요. 기침을 하면서 발음을 하는 건 아닙니다. American Dragon.
워리어스 웨이.
워리어스 웨이.
와, 이거를 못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시작하는 모음의 강세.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와, 와, 이게 돼야 돼요. Warrior's way, warriors. 이거는 힘이 빠져서 warriors, 혀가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Warrior's way, warriors. 이거는 만드셨죠? 인위적이죠? 쪼물딱쪼물딱 아니고 warrior's way, warrior's way. 똑같이 rural, rural. 많이들 못 하시더라고요. rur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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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ral 막 별거 하시는데 호흡을 하시면은 이 어려운 발음들이 되실 거예요. 적어도 상대방이 알아들을 거예요. 제가 어느 분한테 원어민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배 깊이에서 씁니다 라고 했더니 걔네들 배 안 움직이던데요. 저처럼 뿔딱뿔딱 막 이렇게 뭐 하지 않던데요 라고 하는데 그 근육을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안에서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만 조절을 해도 그게 가능하도록 훈련이 잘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제 배우는 거기 때문에 발성을 배우고 호흡법을 배우고 너무 힘들어요. 아는데 이건 우리가 배운다라기보다는 영어를 한다는 긴장감으로 우리가 가두고 있는 거를 그냥 let go 하는 방법을 쓰는 거예요. 긴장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영어 발음이 그렇게 엄청나게 새로 싹 다 배워야 되는 그런 거 아닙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Warrior's Way.
이터널스.
이터널스.
기침하세요. <coughs> 좀 길게 할게요. <coughs> Etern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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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ternals.
더 마블스.
더 긴장 들어갈 리가 없죠? <coughs> the를 들어갈 때 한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어요. <coughs> The marbles. 이 느낌으로 하세요. Marbles, the marbles. 여기 광대 밑에 여기 송곳니 뒤로 소리를 mar 넣지 않는 게 기본이에요. mar, mar, mar. 뭐 노래하듯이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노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힘 빼고 내놓으세요. <coughs> The marbles, the marbles, the marbles. 억지로 아래턱으로 공간을 세게 꽉 열어주는 게 아니에요. The marbles 아니에요. 힘들어요. 이 목, 혀, 뿌리와 목 근육이 긴장이 안 되게 하는 발음을 만들으시려면은 the marbles 하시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긴장 들어가는 그 다음 발음을 하고 계실 거예요. The marbles, the marbles, R, L 다 돼요. The marbles, the marbles. <coughs> The marbles are interesting. The marbles are amazing.
로스트.
로스트.
Lost 했습니다. 역시나 lost. 오, 이렇게 가둬줘요. 그렇게 하시면은 이 발음이 좀 힘드세요. 하지 말고 낼 건데요. 이렇게 오 하셔도 되고요. 오 똑같이 입 오므렸는데 나왔잖아요. 오 하셔도 되고 lost, lost. <laughs> 화가 기침을 하는데 툭 밖으로 빠졌어요. Lost, lost.
어벤져스 2.
어벤져스 2.
<clears throat> Aveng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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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enger. 여기 이제 계속 근육에 힘주고 갖고 있는 게 아니죠. Aveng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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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vengers.
레지던트 이블 파멸의 날.
레지던트 이블.
Resident Evil, Resident Evil, Resident Evil, Resident Evil 아니에요. Evil. 뒤에 L 발음은 혀 안 붙이고 바람, 공기로만도 L 발음이 표현이 된다. 여러 번 훈련했어요. Resident Evil, Resident Evil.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Make 뒤에 없는 모음 넣었다라고, move 뒤에 없는 모음 넣었다라고 여러 번 훈련을 했지만 사실 이거 말할 때마다 기억하고 다 빼고 잘 조절하고 불가능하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coughs> make your move, <coughs> make your move. <coughs> 기침하기 전에 이렇게 딱, 그쵸? 준비하러 들어가죠. 그래서 <coughs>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둘 다 돼요. Make your move. Make your move. 오늘 이렇게 잘 알려진 영화 제목으로 어떻게 원어민 발음을 하는지 훈련을 해봤는데요. 외워서 기억해서 이거는 이 발음을 해야지 아니라고 했어요. 기본적인 발성과 발음, 호흡에 훈련이 되어 있으시면 이게 저절로 될 거고요. 이게 되는 이유는 호흡으로 이렇게 발음을 편하게 하다 보니까 편해서 늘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훈련을 하다 보면은 다 그렇게 된다라고 느끼는 날이 올 거고요. 그렇게 하면은 일일이 기억하지 않고 그냥 내 발음이 그렇게 하고 있어. 이런 고백을 하실 건데 그날이 될 때까지 같이 훈련할게요.